아마도 63년 토끼띠들 집 화장실에는 분명히 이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현대 풍수학에서는 절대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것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궁합이 맞지 않는 것들이니까 반드시 치우도록 하세요. 이것은 그동안 여러분들을 힘들고 어렵게 만들었던 원흉이란 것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63년 토끼띠들, 혹시 현대의 풍수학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고 계시는지요? 이는 과거의 전통의 풍수학을 기준으로 하여 편리성과 필요성을 접목을 하고 또 현대 부잣집들의 인테리어를 접목을 하여 만들어진 것들인 것입니다. 현대의 풍수는 바로 집안에 흐르는 기의 흐름과 집의 건축적인 편리성 또한 거의 모든 심리학이 접목이 된 고도의 학문이라는 것입니다. 화장실에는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이러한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의외의 이것들을 생각 없이 화장실에 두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63년 토끼띠들, 부잣집들의 화장실에는 절대 이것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심리적으로 절대 이것이 화장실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절대 화장실에 두시면 안 됩니다. 64년 토끼띠들, 혹시 화장실에 앉으셔서 책을 보시거나 신문을 보신 분들이 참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는 건강에도 아주 좋지 못한 것이며 또한 여러가지 질병을 만드는 아주 나쁜 행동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휴대폰을 보신 분들도 참 많으실 것입니다. 책과 신문은 제가 집안에서 양기가 가장 강한 물건이라는 것을 전통의 풍수학에서도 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화장실은 집안에서 음기가 가장 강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강한 두 가지가 부딪히게 되면 반드시 기의 흐름은 불안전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집안에서는 다툼과 갈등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이 풍수학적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물론 심리학적으로도 책을 화장실에 두게 되면 이 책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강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밖에서 책을 보거나 글을 읽는 경향이 없어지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화장실에 둔 책이 습기에 젖게 되어 스스로 모르게 자연히 책을 거부하게 되는 습관이 생겨난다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신문을 가지고 가거나 책을 가지고 가서 화장실에 앉아서 읽는 것을 풍수학에서는 그리 해롭다고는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는 이 책이나 신문을 화장실에 두는 것입니다. 이는 집안의 양기를 소멸시키는 행동이며 이로 인해서 집안의 번영과 성취가 얻어지는 일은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화장실에 가서 치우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 화장실에는 열려져 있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63년 토끼띠들, 지금 화장실 한번 가보세요.
혹시 변기 뚜껑이 열려져 있지는 않은가요? 그럼 화장실 문은 잘 닫혀져 있으신가요? 만일 그러하다면 여러분들의 집은 번영과 행복이 넘쳐나는 가정입니다. 하지만 아마 그렇지 않는 가정이 참 많으실 것입니다. 이 변기 뚜껑에 관한 이야기는 풍수학에서는 정말로 많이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입니다. 물론 현대의학적으로도 많이 해롭다고 말을 하는 부분이죠. 이것 화장실에는 절대 그 어느 것도 열려져 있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는 이런 풍수학적인 또 의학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항상 대강대강 또 적당히를 외치는 사람으로 바꾸도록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대한 배려가 없는 또 스스로 평범함만 추구해가는 그런 사람으로 변해가게 하고 있으니까요. 물론 풍수학적으로도 이곳 화장실에 문을 열어두게 되면 집안으로 음기가 흘러들어가 번영이 없는 가정 또 성취가 없는 가정으로 변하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으며, 화장실에 변기의 뚜껑이 열려져 있다면 음기가 아주 흉해지게 되니 집안이 망하게 된다고 말을 한다는 것 꼭 아셨으면 합니다. 화장실 문 꼭 닫아주시고, 화장실에 혹 서랍이 있으시다면 이것 꼭 닫아두시고, 케이스가 있으시다면 이것도, 또 장이 있으시다면 이것도 꼭 닫아두시도록 하세요. 이곳 화장실에는 열려져 있는 것이 무엇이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화장실에는 절대 식물을 키우지 않아야 합니다. 63년 토끼띠들, 현대의 화장실은 아주 좁은 밀실이 많습니다. 물론 집안이 아주 넓어서 이곳 화장실이 아주 넓다면 이것은 문제가 될 것이 없을 것이나 아마 거의 대부분의 가정이 그렇지가 못하실 것입니다. 집안은 그 어디든 좁다는 느낌, 혼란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집안에서 재물운을 담당하는 두 곳의 영역이 바로 주방과 화장실입니다. 이곳은 절대 식물로 인하여 그 기운이 빼앗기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물론 잠시 화분에 물을 주기 위해 이곳으로 옮기는 것은 상관이 없으나 이곳에 오래도록 보관된 그 식물은 분명 여러분들을 아주 가난하도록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아마 현대의 화장실들이 아주 깔끔하게 단순하게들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많이들 보실 것입니다. 아주 심플해지고 있죠. 이것이 바로 풍수 인테리어의 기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화장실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마십시오. 네 번째, 화장실이 추우면 재물운이 마릅니다. 이는 현대의 화장실에는 욕실이 같이 붙어 있기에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아마 예전에는 거의 부엌에서 목욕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였을까요? 추운 곳에 욕실이 있는 것은 풍수학적으로는 아주 불길하게 생각을 하였기에 그러하였던 것입니다. 물론 이 풍수학은 사람의 건강과 그리고 생활 행복을 기준으로 만드는 것이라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입니다. 춥다는 것은 수행의 기운이 아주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래서 겨울이 수호행인 것입니다. 물론 이 욕실은 집안에서 수호행이 가장 강한 곳이죠.
우리 풍수학에서는 이 수오행은 돈과 지혜 그리고 번영을 상징하는 오행입니다. 하지만 또 우리 동양학에서는 무엇이든 너무 강해지게 되면 오히려 없으면 못하다라는 과유불급의 원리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 욕실이 추워지게 되면 이 수오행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게 되니 이 집안의 가난과 망함이 그리고 불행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63년 토끼띠들 절대 화장실을 춥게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정말 여러분들을 불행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곰팡이와 얼룩은 절대 없도록 하세요. 여러분, 이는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게으름의 상징입니다. 물론 어느 집이든 이 욕실은 많은 습기로 인해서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이 눈에 보이도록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선조분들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안에 거미줄이 보이고 쓰레기가 보이게 된다면 그 집은 폐가이고 곧 망해갈 집이라고 말이죠. 이 곰팡이와 굳은 얼룩이 바로 이 집안의 거미줄이고 또 쓰레기인 것입니다. 욕실에 곰팡이와 굳은 얼룩이 있는 집치고 잘 사는 집은 절대로 없는 것입니다. 모든 재물운들이 불길하게 작용을 할 것이니까 말이죠. 오늘은 망해가는 집 화장실에 반드시 있는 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선 앞서의 것들을 모두 없애시도록 하세요. 분명 63년 토끼띠들의 집은 알 수 없는 재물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들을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